오늘 하나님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은 신약성경 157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 하나님 말씀 함께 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하신 요한복음 3장 37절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배경이 되는 시간은 이스라엘의 3대 명절 중에 하나인 초막절, 그 명절 기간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안식일 날 가장 이스라엘 백성이 명절을 마지막 다 세고 마지막에 가장 크게 기뻐하는, 가장 크게 명절을 지내는 그런 큰 날, 마지막 날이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명절 기간 동안 내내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예수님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추적하고 감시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바리새인들의 시선이나 바리새인들의 그런 악의적인 환경 가운데에서도 예수님 별로 그것을 개의치 않으셨고, 명절이 끝나가는, 명절 때 예루살렘에 다 모여있는 그 명절 마지막 날, 가장 성대하게 명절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그날 성전에서 서서 외쳐서 말씀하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어떻게 좀 해하려고, 예수님을 흠을 잡으려고 노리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때, 그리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장소, 그곳에서 숨어서가 아닌 서서, 그것도 소근소근이 아닌 큰 소리로 외쳐서 말씀하셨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변에 어떤 시선이 있든지 그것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절이 끝나니까, 명절이 이제 다 끝나갔으니까 뭐 이제 더 할 만큼 했으니 안 해도 되겠지 하고 멈추지도 않으셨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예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셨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초청하셨고 호소하셨던 것이죠.
비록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여전히 인내를 가지고 끊임없이 그들을 초청하셨고 호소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자기 백성에게 실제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은혜롭게 인내하시면서 끊임없이 식지 않는 자비하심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초청하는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먼저 목마른 자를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군중들 가운데 일어나셔서 서서 외쳐 이르셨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 그 군중들 가운데 여러 부족들이 섞여 있었고 또 여기저기 각 지방으로 멀리 흩어져 있는 사람들, 각 지방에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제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 있는 그때에 그곳 가운데 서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아주 광범위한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목마른 사람, 모든 사람, 모든 목마른 사람들을 다 초청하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관대하고 폭넓은 호소로 우리에게 선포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날에 예루살렘 주위에, 성전 주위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와 갈릴리 지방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유대인들이 잔뜩 모여있는 그런 기간이었죠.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는 안 돼, 누구는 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초청하시면서 누구든지 목마르면 나에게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라는 표현과 동시에 목마르다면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 오늘 헬라어 본문을 보면, 성경의 본문을 보면 여기에 if, 우리가 영어로 쓰는 if라는 만약에 라는 단어인 뜻을 갖고 있는 에안이라는 단어가 쓰인 것을 보게 됩니다. 누구든지 오는데 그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너희가 목마르면 나에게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조건을 다십니다. 목마르면 와서 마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그곳에서 진짜 예수님께 와서 마시는 사람들은 목마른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생수를 얻어 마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의 무관심을 알고 있었고 그들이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것을 다 파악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목마른 사람이 아무도 없거나 혹은 소수일 뿐이라는 염려도 표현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적인 만족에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서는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냥 세상에 사는 곳 살면서 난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 충분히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내가 갖고 싶은 거 갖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면서 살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기에 그 영적인 갈급함을 세상의 만족이 빼앗아 가버리고 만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내가 들고 있는 이 물병이 다 메말라서 물 한 방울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세상에 속아 넘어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언제든지 목마르면 마실 수 있어. 언제든지 나는 필요하면 내 목마름을 채울 수 있어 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멸망 가운데 그 멸망의 지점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나는 충분해, 나는 충만해, 나는 갈급하지 않아, 나는 목마르지 않아, 그렇게 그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저 세상 사람들에게 너는 목마른 사람이야, 너는 지금 영적으로 뭔가 체험이 필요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준다 하더라도 그들은 아니야, 나는 목마르지 않아, 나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나는 충분히 더 많아, 보니까 네가 나보다 더 가난한데? 내가 더 부잔데? 라고 하면서 복음을 거절하고 있는 것이죠. 의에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냥 본능적으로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부활에 대한 기대도 없고 다가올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고 지옥에 대한 공포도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더더욱 그들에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작은 갈망이라도 작은 목마름이라도 우리 안에 영적인 목마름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밖에 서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그 가운데 외치고 계셨던 것이죠. 지금은 육신으로 우리와 떠나 계시지만 여전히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도 세상에게도 지금 서서 외쳐서 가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이나 낙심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내가 마음의 짐을 지고 있다면 이 생수의 생명의 생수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물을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안에 조금이라도 갈망이 있다면, 아, 내 이 어려움 가운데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해. 내가 이 어려움 가운데 이겨내려면 그 생명의 생수를 내가 마셔야 돼. 내가 이 갈망, 내 목마름을 해결하려면 그냥 세상의 물 가지고는 나는 해결할 수 없어. 오직 예수님만이 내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어. 작은 소망이라도 우리 안에 있다면 그것 가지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 물을 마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조금이라도 아주 작은 목마름이라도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그 목마름을 위해 예수님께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갈증을 풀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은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예수님께로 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 내 친구가, 아, 내 부모님이, 내 가족이 예수 잘 믿으니까, 아, 그 사람이 영적인 샘물을 잘 공급받고 있으니까 나도 그냥 거기서 얻어 마실 수 있겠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각자 예수님께 나가서 예수님께로부터 받는 그 생명의 양식, 생명의 음료를 받아 누려야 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만한 능력을 공급해 주실 것이고 완벽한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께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각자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께 받아서 그 영의 생수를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충만하게 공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만 나아가야 합니다. 예배의 형식도 중요하고 어떤 교회, 어떤 목회자, 어떤 예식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들로 우리가 영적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형식에 딱딱 맞춰서 예배를 잘 드린다고 해서, 내가 어떤 목회자를 찾아간다고 해서, 내가 어떤 특정 교회를 간다고 해서 그곳에서 영적인 양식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가 예수님께 나아간다면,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가 십자가 앞에 나아간다면, 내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간절히 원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행위나 어떤 집회나 어떤 장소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그곳에서 오는 이상한 짜릿한 느낌, 이런 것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은혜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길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어디에서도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영적인 생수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는 죄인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풍성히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목마름을 느끼는 모든 사람들을 오라고 하십니다. 사양하지 말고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줄 것이 없어서 아슬아슬하게 부족한데, 아, 여기서 한 4명 마시면 더 줄 게 없을 것 같은데, 한 5명 마시면 그 다음부터는 줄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부족한 분이 아니신 것이죠. 누가 와든, 얼마만큼 왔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든지, 아니 전 인류가 예수님께 나아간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풍성히 누리고도 남을 만큼의 은혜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온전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조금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어떤 제한이나 한도가 없는 것입니다. 모집의 제한도 없고 공급의 제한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는 결코 고갈되지 않는 충만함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죄는 고갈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류의 숫자는 언젠가 기한이 찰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도 셀 수 있습니다. 아, 몇 명이 지금 살고 있고 지금 오늘 몇 명이 태어났고 몇 명이 죽었으니 지금 오늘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사람은 몇 명이야? 다 셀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은혜는 셀 수 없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필요가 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내 필요는 그칠 수 있어도 은혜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은혜의 공급은 영원토록 계속되며 영원토록 풍성히 넘치게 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는 다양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사람마다 다 필요가 다릅니다. 사람의 영혼마다 원하는 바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영적, 육적인 목마름은 그냥 이렇게 음료수를 마시는 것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물을 마시는 것으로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적인 목마름은 단순하게 물 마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람마다 다 다른 필요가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른 요구사항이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른 원하는 바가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마다 다 다른, 사람마다 다 다양한 소망을 충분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온 인류의 사람들이 사람 수만큼의 다른 필요, 사람 수만큼의 다른 요구를 한다 할지라도, 사람 수만큼의 다른 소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충분히 다 채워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단순히 영적 정욕, 우리의 욕심, 내 육적인 욕망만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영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내 영의 갈급함을 채우기 위한, 내 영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한 선한 욕구가 저 여러분에게 날마다 넘쳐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선한 욕구를 가지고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그 모든 욕구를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아무것도 가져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될 말은 딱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오라 그리고 마시라. 두 가지만 믿고 주님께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언제든지 가까이 갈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 만나려면 막 신청해야 되고 주민번호 입력해야 되고 주소지 입력해야 되고 신용을 체크해야 되고 내가 전과가 있었나 없었나 그런 것들을 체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냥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시면 네, 아멘 하고 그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권세자들은 한번 만나려면 미리 약속을 잡고 여러 가지 절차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온 인류의 왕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절차 없이 그냥 믿음으로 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은 세상 그 어떤 길보다 더 짧은 길입니다. 믿음만 가지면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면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나 초청하고 계시고 언제나 받아주십니다. 언제나 우리가 부르기만 하면 언제든 대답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오히려 우리와 대화하기를, 우리와 교제하기를 더 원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분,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분, 아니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분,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자신을 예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길 때, 내 힘을 다 풀어내고 내 힘을 다 빼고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길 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생명의 생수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기꺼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무엇 하려고, 내가 어떻게 하려고 발버둥 칠 필요 없이 나는 그냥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내 모든 삶을 위탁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한다면 주님께서 기꺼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평온케 하실 것이고 시온의 대로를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 날마다 복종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라고 말씀하시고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시는 것은 어려운 행동이 아닙니다. 마시는 것, 씹어서 삼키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나 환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딱딱한 음식을 씹어서 삼키는 것이 어려울 수 있으나 마시는 건 아기도, 이제 갓 태어난 아기도 엄마의 그 모유를 마시듯이 마시는 행위는 갓난아기나 연세가 많으신 분이나 환자나 누구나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렵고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갓난아기가 엄마 젖을 마시듯이 우리는 그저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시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생수를 마시기만 하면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입을 열어 그리스도의 샘물을 마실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양껏 들이키십시오. 우리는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것도 가져올 필요가 없고 그냥 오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주시는 은혜를 마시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에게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이고 우리가 목마르지 않도록 우리의 필요가 완벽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공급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영혼의 입을 넓게 여십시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입을 넓게 하면 알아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채우기 위해서 내 손으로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아기가 배고플 때 입만 열면 젖병 물리면 그냥 그 젖병에 있는 분유가 우유가 그 아이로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냥 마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그렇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입을 넓게 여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갈급함이 완벽하게 만족하게 채워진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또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목마른 자들을 초청하시면서 그들이 이 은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요한계시록 22장 27절 말씀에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어떤 일을 행했든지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완전히 용납해 주실 것이고, 완전히 용서해 주실 것이고, 완전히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가 그동안 무슨 짓을 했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았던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느냐, 내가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던, 아니 또 내가 지금 좀 뭔가 부족하다, 내가 좀 모자르다, 여러분 그런 이유로 우리를 거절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히려 나에게 부족함이 있다면 내게 아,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가기에 이런 게 부족해요. 아, 주님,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가기에 난 이런 게 모자라요. 아니, 여러분, 오히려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나의 영적인 갈급함이 되어서 주님, 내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이 부족함을 주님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나의 이 연약함을 주님의 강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갈급함으로 주님 앞에 들고 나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신 것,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서 와서 마시라고 했는데 안 되라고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만군의 주이신, 만유의 주이신, 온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만유의 주께서, 예수님께서 와서 마시라고 하는데 누가 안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먹지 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세상의 권세자도 예수님께서 와서 마시라고 한 것에 거절할 수 없고 그것을 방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속삭인다 할지라도, 아니 내 양심이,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예수님 핍박했는데 내가 무슨 양심이 있어서 이걸 마실 수 있겠냐? 아니 여러분, 양심의 속삭임에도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와서 마시라고 하셨다면 우리에게 어떤 음성이 들려온다 할지라도, 어떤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서 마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야, 너는 하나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으니까 넌 오면 안 돼. 너는 지금까지 예수 안 믿었잖아. 지금까지 예수님 안 섬겼잖아. 너 지금까지 예수님 핍박했잖아. 너는 가까이 올 수 없어 라고 아무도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와서 마시라고 했는데 누가 감히 못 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음성이 들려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주눅들거나 그것에 수긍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 그 물을 달라고 해야 되는 입장이지, 우리는 안 갈래요가 아니라 그것 좀 주세요 라고 해야 할 입장이고, 예수님은 줄까 말까 한 입장이어야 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 지금 우리의 삶을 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초청하실 일이 아니라 우리가 가서 빌어야 될 상황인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반대로 우리를 지금 간절하게 초청하고 계십니다. 내가 가서 빌빌 빌어도 모자랄 판에 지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거절하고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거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죄 때문에, 우리의 세상의 만족 때문에, 세상의 쾌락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어떻게든 우리에게 그 생명의 생수를 먹이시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지금 이렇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 어떻게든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는 예수님, 어떻게든 우리에게 이 생명의 생수를 먹이고 싶어 하시는 이 예수님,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기꺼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찾아오고 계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살리려고 이 입을 벌려서 그 안에 물을 떠먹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셨던 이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갈망함들, 영적인 갈급함을 예수님께로부터 해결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초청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사랑에 우리를 맡긴다면 우리의 근심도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갈급함도 다 해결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도 다 끝이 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위험도 다 끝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서 예수님께로 가서 마시기만 하면 우리는 그때부터 기쁨의 시작이요, 행복의 시작이요, 은혜의 충만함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와서 마시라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든, 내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 내 삶에 어떤 질병이 있든, 내 삶에 어떤 고난이 있든 그것 때문에 못 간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냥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어떤 것보다도 가장 쉬운 방법, 잘근잘근 씹어서 꼭꼭 씹어서 소화시킬 수 있도록 먹으라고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냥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갈급함, 그것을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가서 그분이 주시는 그 생명의 생수를 받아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문제에 해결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여서 기꺼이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로부터 충만한 은혜를 공급받으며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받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나의